삼 년 안에 지금은 존재하지도 않는 새로운 직업이 생긴다고요? 그 직업으로 연봉 일억을 버는 사람도 나올 수 있습니다. 기술, 환경, 고령화. 우리가 사는 세상의 변화는 직업의 지형도마저 바꾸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후 대한민국을 바꿀 다섯 가지 미래 신직업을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 트레이너입니다. 에이아이도 누군가에게 배워야 합니다. 에이아이 트레이너는 인공지능이 사람처럼 말하고 사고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역할을 맡습니다. 지피티 챗봇, 음성 비서처럼 언어를 다루는 에이아이는 수많은 문장 패턴과 대화를 훈련해야 성능이 좋아지는데요. 바로 이 과정을 사람이 감독하고 피드백하는 직업이 에이아이 트레이너입니다. 국문학, 언어학처럼 문장을 다루는 감각, 그리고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분석하는 능력이 요구됩니다. 기계가 인간처럼 자연스럽게 대화하도록 도와주는 인간과 에이아이의 다리 역할이죠. 두 번째, 탄소 배출 매니저입니다. 이제 기업들은 환경을 고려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탄소 배출 매니저는 회사의 온실가스 배출량을 측정하고 이를 줄이기 위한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하는 전문가입니다. 이에스지 경영이 대세로 떠오르면서 환경 부담을 줄이는 것이 실적과 직결되는 시대가 왔고, 이 직업은 앞으로 대부분의 기업의 필수 채용 직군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환경공학, 화학, 산업공학은 물론 기후정책과 경영전략까지 복합적 사고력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탄소중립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핵심 열쇠, 바로 이들이 쥐고 있죠. 세 번째, 실버라이프 플래너입니다. 우리나라 인구 중 육십오 세 이상 비율이 곧 이십오 퍼센트를 넘습니다. 고령사회의 삶을 설계해주는 전문가, 바로 실버라이프 플래너입니다. 이들은 노인의 연금, 주거, 건강, 여가를 종합적으로 계획해주고 노년기의 불안감을 줄이며 삶의 질을 높이는 맞춤형 인생 컨설턴트 역할을 합니다. 사회복지학, 간호학, 금융 지식은 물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노인과의 공감 능력입니다. 고령사회에서 점점 더 중요해질 미래형 케어 전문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디지털 장례 컨설턴트입니다. 죽음도 디지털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디지털 장례 컨설턴트는 고인이 남긴 에스엔에스, 이메일, 사진 등 온라인 흔적을 정리하거나 디지털 추모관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요즘은 사망 후에도 온라인 공간에 고인을 추억할 수 있는 가상 장례 문화가 확산되고 있으며, 이러한 과정을 기획하고 도와주는 직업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 직업에는 정서적 배려, 기술 이해, 유족과의 커뮤니케이션이 모두 요구됩니다. 장례의 영역이 오프라인에서 디지털로 넘어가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출발점입니다. 다섯 번째, 가상인간 매니저입니다. 사람보다 더 인기 많은 인플루언서, 바로 버추얼 휴먼입니다. 이들을 관리하는 사람이 바로 가상인간 매니저입니다. 버추얼 휴먼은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가상의 인격체로 브랜드 모델, 광고, 라이브 방송 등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 중입니다. 이 직업은 가상인간의 성격과 말투, 콘텐츠 방향, 활동 계획까지 모두 기획 운영합니다. 캐릭터 디자이너, 마케터, 시나리오 작가, 에이아이 개발자. 이 모든 역할이 한 사람에게 통합된 멀티 전문가형 직업이라 할 수 있죠. 마무리.
앞으로는 기존에 없던 직업을 먼저 아는 사람이 경쟁력을 갖게 됩니다. 기술, 환경, 인구 구조 변화는 우리의 일자리 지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가상인간들 버추얼 휴먼의 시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오늘의 트렌드를 내일의 인사이트로 바꿉니다. 여기는 TrendFact.